오늘은 민수기 14장 26절부터 45절까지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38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장 26절부터 38절까지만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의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가 그 땅을 정탐한 날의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야훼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야훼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환경이 사람을 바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맹자의 어머니가 그 아들을 훌륭한 인물로 키우기 위해서 좋은 환경을 찾아 여러 번 이사를 다닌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성경은 거꾸로 성도는 환경을 바꿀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어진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전혀 다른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른 관점과 시각, 비전을 가지고 문제와 고통을 영원한 문제와 영원한 고통으로 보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은 원래 지구상의 어떤 생명체보다 잘 상처받고 생명체로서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치수나 새로운 생명을 낳게 될 때 느끼는 이 산통의 치수도 어느 생명체보다 더 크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창조물보다 가장 사랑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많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행복의 가능성도 가장 크게 하시고 또 반대로 고통의 가능성도 가장 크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들 중에서도 더 발달한 사람들이 이 고통의 가능성을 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정의를 사랑하고 의리를 중요하신 사람들은 불의를 보면 참기 힘들죠. 또 소리나 음감에 민감한 사람은 소음이나 이 불협화음을 참기 힘듭니다. 또 양심과 의식이 발달될수록 상처의 고통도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상처나 이 고통을 잘 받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이 특별한 감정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더 나아가 누구에게나 상처는 있다, 예수님도 고통을 받으셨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이 모든 문제, 고통, 상처를 잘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우리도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이 부활절을 맞이하기 위해선 고난 없이 죽음 없이 부활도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최상의 축복이고 완전한 사랑이었듯이 우리의 고통도 최종적인 승리로 우리에게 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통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고난으로 고통으로 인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언젠가 그 상처와 고통이 오히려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스티그마, 그러니까 은혜의 표시였다고 자랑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고통을 믿음으로 잘 반응하고 극복해내면 얼마든지 역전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 이렇게 서론이 이렇게 화려하고 길까요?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갈렙의 삶이 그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사실 이 갈렙은 원래 에돔 족속이었던 그니스 사람으로서 정통 유대인은 아니었습니다. 민수기 32장 12절에 보면 갈렙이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여호수아 14장에는 이 갈렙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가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던 그가 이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대표적인 지파였던 유다 지파의 수장이 된 것은 출신의 약점을 극복하고 위대한 가문으로 여는 복된 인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모든 문제와 고통과 상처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갈렙은 믿음의 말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민수기 13장에 보면 가데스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12 정탐꾼을 보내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10명의 이 정탐꾼들은 우리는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와 같다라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부정적인 말을 듣고 이 백성들은 밤새 통곡을 하죠. 그러니 그 말은 들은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까지도 원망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본문 29절에 하나님은 20세 이상 하나님을 원망한 자를 광야에서 죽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단 두 명의 예외가 있었는데 바로 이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들은 이 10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말을 할 때 그들은 긍정적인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말이 중요하다라는 뜻인 것이죠. 말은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누에가 자기 입에서 나온 실로 집을 짓고 살듯이 사람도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로 행복과 불행의 집을 짓고 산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살면서 비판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비판보다 칭찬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보단 긍정적인 말을 앞세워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부정적인 말의 대표적인 이 접속사가 그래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못해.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여기까지야. 이런 말들은 다 부정적인 말이라는 것이죠. 그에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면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보자. 바로 이것은 믿음의 사람인 긍정적일 때 나오는 말이라는 것이죠. 그만큼 말이라는 것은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말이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히 이 자녀들의 귀에 비판의 말이 들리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대개 비판의 말을 하게 되면 자녀들도 교만해지고 망하는 길로 간다는 거예요. 반면에 남을 칭찬해주면서 사랑하고 기뻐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녀들의 성공과 행복의 가능성이 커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될 가능성이 커지지만 된다고 말하면 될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길이 막히면 아, 묵상의 시간이 생겼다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몸이 아프면 회개할 기회를 얻었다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일이 잘 안 풀리면 겸손함을 배우게 되었다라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신의 약점과 치부가 드러났다면 위선의 짐을 조금 더 벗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위기가 만나면 그 위기가 더 쓰임받는 삶을 위해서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믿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도 그렇게 살기에 결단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아침에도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눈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갈렙은 새로운 사고를 가졌다는 거예요. 이 가데스바네아에서 당시 백성들은 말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에 인도해서 칼에 죽게 하였는가? 그러면 우리 처자가 사로잡힐 것이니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 말을 들으면 언뜻 보면 이 자기 처자를, 자기 자녀를 생각하는 말 같지만 그 말은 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비전을 거역하는 말이라는 거죠. 결국 그들은 당시 20세 이상의 성인들, 바로 그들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원망했던 그들은 광야에서 죽게 했지만 그들의 주장처럼 31절에 사로잡힐 거라고 말했던 유아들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겠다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물론 당시 20세 미만의 자녀들 중에서도 불평했던 자녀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그들은 미성숙한 존재였고 가나안 땅의 새로운 역사를 건설을 하기 위해서 필요했기 때문에 선대의 죄를 대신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왜 40년을 방황하게 하셨는지를 잘 나와 있어요. 바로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수인 40일을 하루를 1년을 쳐서 40년간 이 선대의 죄악을 담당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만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불순종의 죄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에 내몬 이유는 35절에 보니까 광야에서 그들이 소멸되게 되어 죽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예요. 바로 이 40년의 광야 시간은 세대 교체를 기간을 삼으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선대의 잘못을 깨닫게 하면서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의 사명을 맡을 수 있도록 성숙할 때까지 세대 개척 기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광야 기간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 기간에 하나님은 새로운 사고와 이 건강한 민족 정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심게 하셨다는 겁니다. 요즘 각 분야마다 이 젊은 피를 수혈하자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더 젊게, 좀 더 새롭게 하자는 말을 해요. 그렇지만 육신의 젊음보다 마음의 젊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대 교체는 연령의 교체가 아니라 사고의 교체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는 늘 새로운 사고를 가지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중심적으로 시야를 가지고 모든 일에 긍정적으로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크게 보고 문제를 적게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 갈렙은 그러한 새로운 사고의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늘 과거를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얽매여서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이 갈렙과 같이 진정 열약한 가문, 약점이 있었지만 그 가문의 축복과 또한 그 삶의 축복을 갖기 위해서는 새로운 사고를 갖고 하나님의 방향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는 희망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당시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을 악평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 땅은 쓸모없는 땅이라고 해서 온 회중을 원망에 빠뜨리고 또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기뻐하시면 넉넉히 정복할 수 있다라고 고백했던 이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가나안의 축복 속에 생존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가 되어서 가나안 정복을 또 전쟁을 총지휘했고, 갈렙은 이 가나안 정복의 선봉에 서서 승리의 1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모세의 시종이었던 이 여호수아가 큰 인물이 된 것은 감동이 되지만, 사실 이 이방인의 가문의 출신이었던 이 갈렙이 그런 인물이 된 것은 어쩜 더 큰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거예요. 결국 갈렙의 삶은 누구도 희망을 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준다는 거예요. 출신이 나빠도 약점과 문제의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극복하면 얼마든지 큰 인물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인생의 성패는 환경을 보는 시각과 환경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이 갈렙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에게나 문제와 약점, 상처가 있습니다. 문제와 약점과 상처가 있다는 것은 어쩜 살아간다는 증거일 수도 있어요. 또한 문제와 아픔과 고통과 이 상처가 있어야 삶의 유지가 되고 건강도 유지된다라는 거예요. 난 고통이 싫어서 내 몸 가운데 아픈 것이 없으면 정말 좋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맹장이 터지거나 또 어떤 큰 병이 왔을 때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때로는 이 아픔이 있는 것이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픔은 성공으로 가는 징검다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꿈과 비전과 희망을 잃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는 얼마든지 현실과 문제를 극복할 수 있어요. 갈렙의 가문은 이방인의 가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 또 지도자에게 힘써 순종함으로 인해서 유다 가문으로 편입되고 더 나아가서 유다 가문의 수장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의 환경과 여러분의 모든 상황들을 그냥 그 현실 그대로 바라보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소망과 비전과 희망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작지 않아요. 여러분의 문제만큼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현실만큼 답답하지 않아요. 그보다도 더 넓고 그거보다도 더 창대하고 그것보다도 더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떠한 환경과 어떤 조건과 어떤 약점과 어떤 상처가 있을지라도 오늘 이 갈렙의 모습처럼, 이 갈렙의 삶처럼 우리 삶에 있어서 말의 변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새로운 사고를 늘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비전과 그 계획하심을 늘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루하루를 희망과 소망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문제는 하나님보다 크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인생의 반전과 또한 역전의 삶을 살아가게 하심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늘 갈렙처럼 긍정적인 믿음, 희망을 가지고 환경을 극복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운명론에 매여 있지 말고 가문과 출신에 한탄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절대 믿음, 절대 긍정, 절대 소망, 절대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